네, 안녕하십니까. 무릎을 사랑하는 남자 훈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강진의 주작산이란 곳이고요. 저는 그 무릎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차로 어, 산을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그 주작산 해맞이 공원 전망대거든요. 전망대 공원인데 어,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뭐 박을 해도 뭐 괜찮을 것 같은 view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목적지는 어, 패러글라이딩 활공장 이쪽으로 삼백 미터 저쪽 앞에 보이면 보입니다. 네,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그 활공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주작산은 그 해남과 강진 그 사이에 있고, 아, 높이는 한 사백이십팔 미터 정도 되는 산입니다. 그리고 이름이 왜 주작산이냐면 그 봉황이 날개를 피고 있는 모습이 날개를 피고 있는 모습과 닮아서 이렇게 주작산이라고 붙었고요. 에휴. 아, 저 보인다. 아, 패러글라이딩 활공장 거의 다 왔고요. 가방이 한 오늘은 한 삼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근데 가볍게 삼백 미터 정도 가니까 뭐 스틱 없이 네, 가는 거고요. 그래서 뭐 물도 많이 싸왔고 가스도 많이 싸왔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어, 여기가 활공장이고, 어, 비가 오면은 이 밑으로, 데크 밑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비 안 맞게. 그리고 이쪽 위가 활공장인데, 그리고 여기는 산불 감시 초소. 예, 어, 화순 강진군청에서, 어, 이제 사람을 써서, 어, 산불 감시하는데, 어, 다섯 시에 내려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섯 시 넘어서 여기 왔습니다. 아, view 한번 보시죠. View, view. 그리고 오늘 여기 박지는 이쪽 활공장 데크 위에 할 거고요. 어우! 아, 돌에 짐을 좀 내려놓고.
이쪽으로 어, 경사가 져 있어서 이제 떨어지면은 어, 뭐 못 죽죠? 버려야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해야 합니다. 뷰가 정말 좋죠. 저쪽으로 보면은 그 암릉 능선, 능선이 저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텐트는 어, 요 가운데 여기다 쳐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어, 제 텐트는 그 블랙 다이아몬드 아완이고요. 그 아완의 유일한 단점은 그 베스티블이 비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렇게 어, 백컨트리? 백컨트리 로제테 그 베스티블을 이렇게 접합시켜봤습니다. 어, 이렇게 구멍은 이렇게 약간 있지만 여기 내 이제 신발이나 가방을 놔두기에는 뭐 부족하지 않고요. 어, 안쪽에 끈만 이렇게 안으로 더 넣으면은 뭐 이렇게 구멍도 더 메꿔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고요. 아, 이렇게 어, 점점 어두워지니까 어, 불이 켜지고 야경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아완이랑 그 베스티블 어, 접합시킨 건데, 이게 약간 그 뭐지? 그 아다리가 안 맞습니다. 아다리가 아니고 음, 그 연결 부분이 어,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중학교 때 가정시간에 배운 그 바느질로 이게 연결을 해서 연결, 연결 해서 여기서 마무리. 이렇게 해서 어, 베스티블이랑 아와니 본체랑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 밖에 이제 보면 신발 여기 놔두고, 예, 가방을 이렇게 세워두고 이제 문을 잠가버리면은 어, 뭐 베스티블 십육만 원 하던데, 아, 좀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거 베스티블 이거는 사만 구천 원, 사만 칠천 원 정도 하고요. 어, 그리고 무척 가볍습니다. 엄청 가볍고, 뭐 이게 뭐 이거 이거 이 실타프 정도의 실타프, 아니, 실타프 느낌, 이런 느낌인데, 어, 이 실타프 이렇게 그램이랑 한 이백 그램 정도, 이백 그램 후반대 또 안 나오고 백 그램 후반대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성비 위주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침낭과 침낭과 이제 그 제 침구 도구를 설명해 드릴게요. 아, 이렇게 밑에 이제 에어매트, 에어매트 뭐 해봤죠 이거. 어, 삼만 오천 원? 그냥 뭐 안에 뭐 그 안에 이제 그 그냥 구스 그런 거 없고 알밸류 그런 거 없고 그냥 공기만 <laughs> 들어있는 아주 얇습니다. 아주 무척 가볍고 이것도 백 몇 그램인데 이백 몇 그램입니다. 이거 이백 몇 그램. 아, 가볍고 그냥 동계용으로는 좀 무리가 있는데 저는 뭐 춥지 않고 뭐 그냥 자서 뭐 그냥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침낭 커버, 이렇게 침낭 커버 안에 이제 이게 침낭이 있고요. 침낭 안에 이제 이너, 침낭 이너, 라이너, 라이너, 이너, 음, 그, 그걸 넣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겹, 두 겹, 세 겹, 세 겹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거는 침낭 커버는, 어, 오만 원 정도 하는데, 이게 또 고어텍스라, 고어텍스라 이게 안에 또 결로가 안 생겨요. 결로가 안 생기고 통풍이 되기 때문에 뭐 겨울에 쓰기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같이 쓰기에는. 침낭도 이렇게, 어, 레드스노우 해서 그냥 베이스 침낭 그냥 십만 원대 이거 침낭 쓰고 있고요. 십만 원대로 이렇게 동계 또 무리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신기한 겁니다. 어, 이게 이렇게 아이템을 조합을 해서 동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원래 삼계절용인데 동계까지 사용을 하게 만든 겁니다. 뭐 워낙에 가성비 위주의 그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건 백컨트리, 이거 뭐야, 이거 요거 요거 백컨트리 베스티블 껍질, 예, 입니다. 어, 이제 그 침낭 안에 정리가 다 끝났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오늘 그 가져온, 어, 먹, 먹거리, 먹는 거 이렇게, 어, 빠르게 한번 설명했습니다. 오늘 그 물은 저 이 리터, 일 리터 약간 삼 리터고요. 그리고 이거는 엄마 그 백마 냄비 작은 거, 이거는 휴브텍, 어, 휴브텍 버너고요. 어, 과일, 과일 사과 한 개, 귤 두 개, 라면, 너구리, 이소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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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소가스 한 개면은 충분한데 항상 이렇게 한 개 더, 항상 두 개를 갖고 다니고 불안하니까 뭐 떨어지면 어떡하고 불 뗄 수도 없고. 그리고 이렇게 연어, 연어랑 초장. 아, 오늘 와사비를 안 갖고 왔네요. 그리고 이거는 큰 공기 햇반, 큰 공기, 큰 공기가 좋아하고, 이거는 사천 짜장, 어, 망고링고, 그 스프라이트. 그리고 이거는 김치, 트라이탄, 이거는 그 뭐요, 발암물질 안 나오는 소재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집에서 가져온 돼지갈비, 돼지갈비, 이거는 잡채 두 개, 두 개로 이렇게 소분해서 가, 가져온 이유는 한 개는 저녁에 먹고 한 개는 어, 내일 아침에 이렇게 사천 짜장과 잡채를 이렇게 콜라보해서 어, 잡채 덮밥을 먹을 거고요. 저녁에는 간단하게 돼지갈비랑 연어랑 밥이랑 잡채랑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어, 이렇게 밥 준비가 다 됐고요. 어, 안녕하세요. 어, 이거는 어, 밑에 이제 돼지갈비고 위에는 이제 잡채입니다. 어, 돼지갈비 잡채. 어, 밑에 먼저 돼지갈비를 먼저 데우고 위에 잡채를 올려서 어, 찌는 방식으로 해서 뭐 맛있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햇반, 어, 밥 보이죠? 그리고 이거는 김치, 이거는 어, 스프라이트. 저는 밥을 먹고 이제 술을 먹습니다. 그래서 먼저 밥을 먼저 먹고 이제 연어에다가 술을 먼저 술을 먹겠습니다. 그리고 잡채. 음, 어, 너무 맛있습니다. 산에서 뭘 먹든 다 맛있어요. <laughs> 아, 이 햇반이 그냥 보통 사이즈는 너무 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큰 공기를 사고요. 오늘은 좀 구름이 많이 껴서 별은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잘 때까지는 기다려보고.
별사진을 최대한 찍고 잠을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갈비. 네. 김 모락모락 나고요. 갈비 먹고, 김치 먹고, 음, 못 먹고, 어, 이곳 광진은 제가 사는 곳이 광주거든요. 광주에서 고속도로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국도를 타고 오는데 국도로 한 시간 반 거리거든요. 백 킬로미터. 이게 좀 거리만 가까우면은 퇴근박으로 이거 오면은 정말 좋은 장소 같은데요. 뷰도 정말 좋고, 일단 차로 거의 정상까지 올라오니까 힘들지도 않고, 금요일날 퇴근박 그게 문제입니다. 일을 하고 오니까 너무 피곤해. 너무 피곤하니까 밥을 먹고 빨리 자게 돼요. 건전하게 스프라이트. 아우, 맛있어요. 밥 야무지게 한 입. 그리고 제 직업이 요리사거든요. 그래서 이 잡채랑 갈비랑 직접 제가 만들었고요. 뭐 특별한 레시피는 없지만 맛있게 하는 방법 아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김치는 잘 익은 김치, 이게 김장김치인데 딱 익어서 어떤 음식과 먹어도 맛있는 그런 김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응? 응. 이쪽에 있는 거는 콜맨 그 히터인데 그냥 일 인용으로 사용하기 좋고 그냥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게 텐트인데 텐트 아닌데 뒤에 베스티블을 쳐놨기 때문에 뒤쪽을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환기가 잘 돼서 안에서 이렇게 화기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절대 이렇게 문을 다 닫고 안에서 화기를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겨울엔 추우니까 문을 잘 안 열잖아요. 그래서 환기가 안 돼서 그런 인명사고도 있으니까 문을 잘 여시고 하고요. 안전하게 사용하고 안전하고 따뜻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 밥을 다 먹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무릎을 사랑하는 남자 님입니다. 예, 그 주작산에서 그 하룻밤을 보내고 이제 아침이 됐습니다. 햇볕이 정말 좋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햇빛도 너무 좋고 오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그 view 한번 보시죠. 예, 그리고 이제 아침밥을 먹을 건데, 아침밥은 이제 싸온 잡채, 그리고 사천 짜장, 그리고 밥, 이렇게 해서 이제 잡채 덮밥을 만들어 먹을 거고요. 아, 물은 아직 이 리터가 남아있습니다. 어제 일 리터 먹고 아침에 자고 하니까 일 리터 딱 되더라고요. 이렇게 물을 잡고 햇반, 햇반에 이제 구멍을 내줘서, 구멍을 내주면 더 빨리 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찍고, 찍는 것도 아시죠? 약간 이제 뒤쪽에 가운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벌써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정말 빠르고요. 요 그 휴브텍 이 버너가 대륙에, 대륙에서 만든 건데, 어, 뭐, 대륙의 실수라고도 부르고요. 너무 세서 버너도 뚫어버린다는 그런 설도 있고요.
뚜껑을 닫고 빠르게 가열을 해줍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은 뭐 특별한 거 없고요. 사과, 모닝 사과가 더 좋지 않습니까? 사과, 귤, 저런 view를 보면서 아침을 먹는다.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그 카메라 삼각대 위에 이제 그 핸드폰 삼각대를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약간 불안합니다. 근데 뭐 안정적인. 일단 햇반이 다 될 동안, 대기, 대기 될 동안 귤을 먼저 먹겠습니다. 저는 주로 혼자 많이 다니고요. 그리고 종종 여자친구랑 한 번씩 옵니다. 여자친구는 원래 이렇게 집에 있는 걸 좋아하는 집순이었는데 한번 이렇게 나오고 나니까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별도 보면은 별 사진도 찍고 은하수 사진도 찍고 하면은 와 정말 좋다고 또 가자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그렇게 이렇게 막 맞지가 그렇게 그런 거로 막기가 쉽지가 않은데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텐트 밖이 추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추워요. 공기도 그렇게 차갑지도 않고 햇볕도 따뜻하게 부니까 정말 광합성하기 좋은 날입니다. 일월 달에 이게 검사를 받았는데 몸에 이제 비타민 D가 부족하대요. 근데 그 교수님 말로는 겨울철에는 햇볕을 잘 안 쬐니까 어, 누구나, 누구나 이렇게 비타민 D가 부족하다. 그래서 야외 활동을 더 해주라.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서 더 이렇게 밖에 나오는 걸 즐겨하고 있습니다.
밥이 은근히 시간을 많이 잡아먹더라고요. 사과. 뭐 사과는 그냥 물티슈로 한번 닦아줍니다. 광이 나게 뽀독뽀독. 정말 view가 좋습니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사과. 사과는 뭐 뽀개서 음 정말 아닙니까? 음. 이제 여기서 저 동쪽을 보면은 그 강진 가우도라고 있어요. 가우도를 가면은 바다 가운데 섬이 있는데 섬 양쪽으로 그 다리를 놨어요. 다리를 놨는데 이게 나무 데크 다리라서 사람밖에 못 가고요. 자동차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걸어 들어갈 수 있고, 가운데에 들어가면은 이제 꼭대기에 청자 타워, 이제 청자 모양으로 그 타워를 지어놓고 그 위에 건너편으로 내려갈 수 있는 그 뭐라 하지? 케이블, 케이블을 연결해서 그 짚라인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근데 한 이만 오천 원인가 하더라고요. 아까 한 번 타봤는데 한 번 탈 만큼만, 한 번 탈 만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절대 두 번 타고 싶지 않고 너무 짧아서 음, 금방이더라고요.
저녁에 혼자 있잖아요. 혼자 있다 보면은 이게 동네 마을에 개들이 짖는 소리가 막 들려요. 아, 그러면은 좀 마음에 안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개를 너무 좋아하니까 다음에 개랑도 오고 싶고 그렇습니다. 이제 햇반을 좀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 가위로 눌러만 봐도 어느 정도 익었다 이렇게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지고 다니는 그 조리 도구, 집게, 가위, 칼, 수저, 젓가락, 이렇게. 이거는 라이터, 다이소 거 이렇게 가위까지 들어가고요. 이게 뚜껑을 닫으면 짠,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가볍고 튼튼하고, 제가 원래는 그 스포츠 타월 통에 갖고 다녔는데 스포츠 타월을 갖고 다니니까 밑에가 이제 깨져서 이렇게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젓가락도 빠져서 이렇게 나오고 하니까 바꿨고요. 바꿨는데 이건 튼튼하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 왜냐하면 스라이트, 이건 밥 먹을 때 먹어야 돼요. 밥 먹을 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서 이제 종달새가 하나 와서 둘, 셋, 세 마리가 있네요. 막 새 소리 들으면서 이런 경치 보면서 밥 먹으면서.
Hey, pretty baby, am I in your way? 'Cause you walked out so fast yesterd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So tell me what you want, tell me how you want it. Tell me all the reasons that you're running away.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no, no. I just wanna be with you. I just wanna be with you, yeah.
어, 고프로를 그 손목에 차고 손목 스트랩을 착용하고 예, 촬영하고 있거든요. 한번 어느 정도 찍히는지 한번 예, 궁금해서 한번 차고 왔습니다. 어, 이게 주작산 내려가는 길인데 한 삼백 미터까지, 삼백 미터만 가면은 그 일출 전망대라고 차를 타고 올 수 있어요. 거기까지만 가면 되니까 이렇게 편하게 스틱 없이 어, 백패킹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힘이, 힘이 안 되는데 백패킹이냐? 뭐 가방만 메고 오면 백패킹 아닙니까? <laughs> 새소리도 나고 이쪽 바다 view, 강진, 강진만이 진짜 훤히 보이는 그런 백패킹 장소입니다. 이렇게 길도 험하지 않고 오솔길처럼 돼 있어서 그냥 편안히 오기 좋습니다. 그리고 그 임도 길이 좀 긴데 임도 길은 어, 잘 그 주위만 한번 찾아보고 오면은 큰 문제 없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 이게 주작산은 그 해안에 있는 산이라 그 능선을 따라 이동하면서 그 해안을 보면서 이동하면 약간 더 힐링이 되는 그런 산입니다. 일출 전망대입니다. 어, 거의 주작산 정상과 불과 몇 미터 차이 나지 않고요. 어, 새해가 왔을 때는 이렇게 어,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강진만이 훤히 보이고요. 이제 차로 이동하여서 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